이십구 퍼센트짜리가 한 여덟 번이 나온 적이 있었더라고요. 그래서 상당히 지금 화면상으로는 잘 나오진 않, 않지만 한번 좀 지워보겠습니다. 이게 뭐 물론 뭐, 뭐 꼭 앞으로 뭐 그렇게 된다는 건 아니지만 상한가가 이십구 퍼센트짜리가 한 여덟 번이 나온 적이 있었더라고요. 그래서 상당히 탄력성 있는 종목이기도 하고, 어, 또 요즘 핫트렌드 비트코인 가격이 계속 오르니까 파이브지 관련해서 가장 어떤 수혜주가 왜 이 기업을 편입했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비텐드죠. 비, 비덴트죠. 비덴트. 비덴트. 어, 예, 비덴트. 예, 비덴트입니다. 예. 비대를 생각하면서 생각하시면 종목이 외우기가 쉬울 것 같습니다. 상당히 입이 안 익더라고요. 이 회사가 본질적으로는 에이치디 디지털 방송용 디스플레이, 글로벌 시장에서 소니에 의해서 이죠. 어떤 게 이냐? 글로벌 디지털, 에이치디 디지털 방송용 이입니다. 소니에 이어서. 그러니까 뭐 자체적으로 회사 괜찮죠? 그 부분 말씀드리고요. 그리고 이 회사를 제가 이제 뭐 들고 나왔던 건 국내 회원수 일 위 암호화폐 거래소가 어딥니까? 빗썸이죠. 잘 봐야 될 것 같더라고요. 빗썸을. 앞으로 이게 계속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회사의 개발하고 계획에 참여한 주주입니다. 그리고 이 관련해서 비트코인 거래소의 빗썸의 운영사 비티씨 코리아닷컴 지분을 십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더라고요. 계열사에서 타법이 출자했는데 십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고 여러 가지 투자를 많이 해놨더라고요. 물론 이런 투자 같은 경우도 회사에서 매출이 있고 돈이 정도 있어야 계속 투자를 하는 거죠. 그래서 재무제표를 보면 당분간 좀 마이너스가 이어진 게 회사를 인수하고 투자도 했었고, 그리고 이제 보니까 이번에 또 투자해놓은 회사에서 타법이 출자를 양도를 했더라고요. 정리를. 그러게 해서 상당한, 어, 단기 순이익적으로 상당히 우량한 모습을 보이더라고요. 어, 그리고 비트코인이 갑자기 또 왜 올라왔냐. 좀 더 제가 자세히 이제 조사 리서치를 해봤습니다. 지금 미중 무역 관련해서 이게 뭐, 어, 물론 장기화 됐어요. 일, 이 년 정도. 근데 미국이 이, 삼 년 전만 해도 이제 중국에 대해서 대단히 이게 압박감을 느낀 것 같아요. 반도체도 따라오죠. 전기차도 따라오죠. 스마트폰도 따라오죠. 뭐 배, 거기다 항공기까지 모아, 모아, 거의 이제 만들어내죠. 그래서 중국이 정말 나중에 지투, 지원을 위협하겠다, 미국을. 그런 관점에서 보게 되면, 그래서 미중 무역이 때리기 삼 년 전인데, 물론 금융시장을 개방, 개방하고 뭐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어요. 중국 시장 워낙 저기 반개방이거든요, 사실은. 그래서 미중 무역에, 미중 무역에 지금 투자처가 없어요. 투자처가 없으니까 이게 미중 무역의 대체 상품, 대체 상품으로 비트코인이 또 오르고 있다. 예, 이런 한 부분으로. 왜? 돈이 엄청나게 많지 않습니까? 계속 돈을 찍어내니까. 그리고 뭐 올해 초부터 이제 한 사백만 원 하던 게 한 사월, 이월 초에 사백만 원 넘어가면서 거의, 어, 지난 사월 이일부터 계속 하루에 칠십만 원씩 오르면서 최근에 팔백만 원까지. 방금 보니까 구백이십만 원과 사십만 원대, 예, 올라와 있더라고요. 올초 대비해서 한 두 배 정도 상승을 했었는데, 어, 아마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이게 이제 테마로 한번 갔잖아요, 비트코인이. 그죠? 그래서 이제 이번에는 좀 거품을 빼면서 세계 아이티, 아마존이나 페이스북이나 우리나라 삼성에서 가상화폐 지갑을 만들어서 비트코인을 받아들일 준비가 돼 있다. 리플, 이더리움, 이오스도 각각 지금 상승세를 보이고 있어서 이 종목을 편입했습니다. 질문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